안녕하세요. 정말 평범한 여고생입니다. 올릴까 말까 고민도 많이 하고 여기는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전 식단 조절이라 올릴까 말까 고민하다 올려요. 저는 키가 그때는 좀 큰 편이어서 초등학교 6학년 때도 160이 넘었던 것 같아요. 문제는 중1 때부터입니다. 중1 올라오고 나서부터 매일 일주일에 한 번씩 치킨을 시켜 먹었어요. 안 시켜 먹으면 이제 심심할 정도로. 그러니까 거의 10kg가 넘게 찌더라고요. 허벅지에는 튼살이 폭발하고 종아리살도 폭발했어요. 그렇게 살아오길 언 2년, 고등학교 들어갈 준비하면서 인터넷 서핑을 하고 있을 무렵 다이어트 자극글이란 걸 보게 되었어요. 저는 대학에 대한 로망이 많은 아이였던지라 이공계로 가려고 하다 보니 공대 여자는 여신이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그 자극글을 보니 통통해도 여자 취급도 못 받는다며 무섭게 글이 적혀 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아, 빼야겠다. 지금 본 순간부터 이 생각이 딱 들었어요. 고1 올라가기 전까지 한 3kg를 뺐어요. 운동과 일반 밥으로. 아침마다 줄넘기 2, 30분씩 뛰고 주말 밤에는 엄마랑 같이 나가서 줄넘기 30분씩 넘게 쉬엄쉬엄 뛰고 그러다가 교복을 맞췄어요. 춘추복 셔츠가 96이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학교에서는 반식 먹고 과자는 제가 거의 안 사 먹고 저희 학교는 또 매점이 없어서 군것질을 못해요. 그래서 56까지는 어찌어찌 또 뺐죠. 56대 제가 어떤 다이어트법을 알게 됐는데 예전에 올라온 적이 있는 걸 봤어요. 이 다이어트는 최소한을 먹어서 지방을 최대한으로 빼는 거예요. 물론 운동은 하지 않고. 예를 들어 아몬드 한 알이 있으시다면 입안에 넣으시고 죽이 되도록 꼭꼭 30번 이상 씹어보세요. 도중에 침을 삼키지 않고요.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입안에 침이 고여서 저절로 식도로 넘어가실 텐데 침을 도중에 절대 삼키시면 안 돼요. 한 알로도 넘어가시면 반알, 반알로도 넘어가시면 반에 반알, 이렇게 죽이 되도록 씹는 거예요. 밥이나 반찬은 계속해서 입안에 넣지 않고 숟가락에 밥 아주 조금, 반찬 아주 조금 얹어서 꼭꼭 씹어 먹어요. 처음은 턱이 무지 아파요. 한 3일쯤? 그러다 뒤로 가면 덜 아파오는데요. 저는 급하게 먹는 성격이라 와구와구 퍼먹었었는데 이거 하고 난 뒤로 조금만 먹어도 금세 배가 부르더라고요. 내가 배부르다고 인식을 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20분인데 사람들은 20분 안에 모든 식사를 전부 다 마치니까 자기에게 맞는 식사량을 초과하게 되어서 칼로리를 더 섭취하게 되고 그래서 살이 찌는 것 같아요. 여튼 꼭꼭 죽처럼 씹으니까 변비도 없어지고 과자나 이런 건 제가 사 먹지 않고 애들 거 조금씩 뺏어 먹고 식판에 밥 받으면 거의 10분의 1도 안 먹고 버렸어요. 이때 참 돈 많이 버렸죠. 아침에는 집에서 항상 먹는 양배추, 요구르트, 블루베리, 과일을 갈아서 마시는 쉐이크 한 잔과 사과 조금. 아침, 점심 사이 간식은 불가리스 한 개, 점심 꼭꼭 씹어서 초절식으로 먹고 점심 저녁 사이 간식은 애들 과자 조금씩 뺏어 먹거나 바나나 들고 와서 나눠 먹거나. 저녁은 제가 일찍 먹어서 8교시 끝나고 쉬는 시간 10분 안에 먹고 9교시 수업 듣고 나머지 석식 시간 때 자습하고 그랬어요. 저녁은 시리얼이랑 우유를 먹었었나? 야간 자습해야 되니까 좀 든든하게 먹고 아니면 엄마가 떡을 주문하셔서 떡 한두 개 먹고 완전 큰 떡 말고 KT 에그 크기로 굵기는 흰색 줄쳐진 부분 그 정도만 했어요. 저는 매일 화장실 갔다가 아침마다 몸무게를 쟀는데 하루에 0.4에서 0.6kg까지 빠졌어요. 사실 이거 하면서 눈치 보인다는 친구 한 명이 있던데 저는 그냥 했어요. 같은 반 실장이 음식 아깝다고 저한테 뭐라 뭐라 했었는데 전 개의치 않았죠. 왕굿 버릴 거야. 음식 아까워해서 다 먹으면 그거 살쪄요, 여러분. 이거 할 동안은 제가 좋아하던 치킨도 안 먹게 되고 그전에는 라면, 피자, 삼겹살 이런 거 진짜 좋아했는데 지금은 라면, 삼겹살 안 좋아해요. 피자는 가끔? 치킨은 지난주까지 거의 또 매주 먹고 굽땡 치킨 사랑해요. 근데 매주 거의 2달 먹다 보니 이제는 질려서 안 먹으려고요. 이 부분은 제가 참 힘들었던 부분이에요. 감량기에는 그냥 적게 먹으면 쭉쭉 빠지고 그러지만 유지기에는 정말로 스트레스 만땅이었어요. 다이어트 중독까지 갔던 것 같아요. 저렇게 안 먹으면 근육량도 줄어들고 기초 대사량도 쭉쭉쭉 낮아져요. 그러니까 조금만 먹으면 다시 찌고 그래도 위가 줄어서 많이는 안 찌는데 그래도 쪄요. 그러면 만약에 48kg까지 찌면 46으로 도로 빼는 이 순간에 기초 대사량이 올라간대요. 그러다 자기 평소 먹는 양이 되면 대사량 회복이 다 된 거고요. 이 부분은 솔직히 저도 어려워서 제 힘으로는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 근데 여기서 마음 놓고 하루쯤 먹고 3일 동안 다시 다이어트하면 몸무게가 떨어지는데 저는 이 부분에서 너무 초조해지더라고요. 다시 빼면 되는데 강박관념 같은 것도 생기고 우울해지니까 호르몬에 문제가 생긴 건지 살기도 싫고 왜 사나 싶고 그래도 그럭저럭 다시 살 붙고 하다 보니 안정되더라고요. 대사량 대충 회복하고 난 뒤에는 올해 여름부터 아침마다 달리기 20-30분씩 5시 30분에 일어나서 뛰었어요.
공복 아침 운동이 진짜 살 빼는데 짱이더라고요. 중간에 저희 학교 앞에 보건소가 있는데 여름방학 시작 전에 인바디를 한번 쟀어요. 인바디 종이가 지금은 독서실이라 없는데 거의 최저점 찍었을 때 가서 쟀거든요. 지금에는 해가 짧아져서 달리기를 못해요. 그래서 기숙사 갈까 생각 중이에요. 기숙사에는 런닝머신이 있으니까요. 참, 그리고 네이냔 보면 요가 동영상이 있는데 전신 살 빼주는 거 14일 하루에 10분 15분 요가 짱 좋아요. 추천드립니다. 참, 이거 감량될 때 근육량도 같이 빠진다는 소리도 나올 것 같은데 근육량도 같이 빠지지만 지방량이 더 많이 빠진다고 예전에 이 다이어트 카페에서 매일 인바디 재셨던 분이 글 올리셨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운동과 식이요법 그리고 운동, 식이 둘 다 했지만 그건 여러분이 하고픈 대로 하세요. 무엇보다 자기 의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진짜 우울증 끝까지 갔다 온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세상은 넓고 잘생긴 남자도 많고 예쁜 옷도 많아요, 여러분. 저 살 빼기 전 65일 때는 바지 30도 넘게 입었는데 지금은 25, 26 입어요. 일반 보세옷집에서 L 사이즈도 작았는데 지금은 프리나 스몰 사이즈를 입어도 다 맞아요. 지금은 살이 좀 쪄서 49kg쯤인데 다시 저도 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 다이어트 이름은 독도 다이어트라고 합니다.